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탈출맵 사업부를 해보겠습니다. 기분이 엄청 안 좋은데 가요? 왠지 저가 엄청 힘든 곳에서 불에 타 죽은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? 아니죠. 저거 엄청 힘들게 갔는데 탈출맵이고 제가 엄청 힘들게 한 건데 어떤 진짜 완전 빡쳐서 화가 날 지경으로 지금 머리에 뿔이 났습니다. 아무래도 내일 학교에서 시험 보는데 이것까지 저한테 스트레스를 주네요. 정말 감동을 안 먹었습니다. 이거 아주 씹덕구 탈출맵 같은데요. 이거 또 떨어졌네요. 아, 나 진짜 나서 내가 참는 건데 이거 크고 싶다. 진짜 이거 만든 사람 저한테 엄청 불리할 것 같은데 이거 또 떨어졌어. 내가 탈출맵 못하는 거예요? 아? 나 탈출맵 잘해. 봐봐. 점프맵. 이거는 안 되네요. 기분 탓인가? 그럼 이제 말 안 하고 무음으로 간다.
아니, 난 1초도 단 한순간도 그 사람 정신을 못
아나 또 떨어졌네요. 기분이 개욕 같아요. 또 떨어졌네. 기분 개욕 같음.
너 이런 식으로 저한테 반말하시고 아니요.
씨.
누가 반말해? 네가 반말 이거지. 5년 전에 내가 마음 못 도와준 거 미안해서 이 세상에서 이것도 오긴 했는데 유진이가
씨.
성인에서
내가 어떻게 올라가? 안 해, 이거. 나 이거 안 해, 이 탈출맵.
저 땡땡이라서 출발.